2cm 올리고 그 다음에 폭은 2cm 폭으로 했습니다. 그제? 2cm 폭으로 덧단을 이렇게 하기로 했어요. 0.5cm인데 자르고 이렇게 자르기로 했다. 그제? 그 다음에 여기에 제가 덧단 하라고 제가 원단을 하나 드렸지. 이 원단이 있으면은 여기다가 밖에다 그려도 되고 내가 잘 하시는 분 그냥 바로 접어도 되는데 나 잘 모르겠다 하면은 1cm 시접 접고 그 다음에 2cm를 밖에다 칠을 합니다. 밖에 2cm 접어서 1cm를 먼저, 자, 1cm 폭 한 대로 한번 접어 놓고 그 다음에 2cm를 한번 또 접어줘요. 자, 그 다음에 한 번 더 접어줍니다. 한 번 더 접고 한 번 더 접고 나서 1cm 남기고 잘라주세요. 이게 너무 이런 것들은 정확하게 하면 어려워진다 그랬다. 그지? 조금 여유를 가지고 자, 잘라내버리는 이제 여유 분량을 다 이렇게 잘랐습니다. 그러면은 처음 접었던 것보다는 나중에 접은 요 부분이 조금 더 길어진다. 그지? 처음 제가 이렇게 한번 접었다가 엎어버리면 0.1cm 정도 여기 밑이 커요. 요렇게 보면은. 그지? 자, 밑이 큰데 밑이 큰 걸 두 장을 요렇게 2cm 정확하게 놓지 말고 여유 있게 해서 밑을 큰 쪽을 두 장을 요렇게 딱 잡으세요. 두 장을 잡아 놓고는 두 장이 잡혔다. 그지? 잡혔으면은 요거를 중간을 딱 절개를 시켜버리는 거예요. 절개시키고는 자, 우리가 여기서 접어서 접어서 해야 되잖아. 그러면은 2cm, 뭐 2cm보다 조금 커도 됩니다. 자, 1cm, 2cm 같으면 뭐 2.5cm 정도를 요거는 펼쳐놓고 이 부분을 자, 이렇게 한 번에 잘라내는 거다. 한 번에. 자, 잘라버리고 나면 이제 분리를 시켜줘도 돼. 이게 좌우기 때문에 잘못하면 한쪽으로 몰짝이 생긴다는 겁니다. 그러면은 요거는 어떻게 0.5cm만 남기고 잘라내주고, 자, 요것도 0.5cm만 남기고 잘라주면 이제 왼쪽 오른쪽이 무시하고 다 들어가 딱 맞아 떨어졌다니. 그러면은 요거를 한번 접어서 삼각형을 만들어 줄 겁니다. 삼각형 한번 접고 또 삼각형을 접어주고 자, 이렇게 되면은 자, 한번 더 보세요. 삼각형 접고 또 삼각형을 접어주고. 자, 이게 요 모양입니다. 요 모양. 요 모양이면 어떻게 되노? 아까 요 부분에 1cm 쳐놓고 우리 2cm 부분에 요렇게 된다. 그지? 여기 요 똑같은 모양으로. 그지? 2cm 같은 모양으로 됐으면은 자, 요렇게 되고 2cm 같은 모양으로 됐다. 그렇다고 요걸 막 딱 맞추지 말고 그냥 두세요. 다 해놓고 자르면 되니까. 그러면 잘라야지. 여기 아까 우리가 패턴을 놓고 잘라라 그랬습니다. 자, 이렇게 되어 있다. 그지? 되어 있으면은 요 부분을 미리 조금 길게 그어 놓으세요. 패턴을 놓기 좋도록. 그 다음에 하나가 또 있어야 돼. 뭐 하나가 있어야 돼? 바이어스가 있어야 되잖아. 바이어스. 자, 바이어스는 바이어스 결을 안 써도 됩니다. 원단 6 결 자체로 한번 처음에 잘 못 접겠다 하면 조금 크게 접어놓고 원단에 따라 가지고 크게 접어놓고 0.5cm를 잘라주면 돼. 0.5cm를. 자, 0.5cm 되는 부분을 잘라주고, 조금 더 많네. 너무 두꺼우면 안 예쁘니까. 그 다음에 한번 접어주고 잘라놓고 한번 접었고, 그지? 자, 이게 우리 바이어스, 보통 바이어스 접을 때 이렇게 하시잖아요. 접어놓고 또 한 번 더 접어. 그럼 총 3번을 접는다. 처음에 한 번 접었고, 한 번 접었고, 두 번 접었고, 세 번 접었습니다. 세 번 접어놓고는 접어놓고 나서 이제 시접을 잘라주는 게 좋아요. 처음부터 시접을 짧게 잘라가 바이어스 접으면 굉장히 어려워집니다. 이렇게 하고 나니까 또 요 맨 마지막 접은 걸 이렇게 접어 넣어 보면은, 집어넣으면은 처음보다는 나중 접은 게 조금 길어져요. 나중에 접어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약간의 밑에 마지막 접은 게, 그럼 이 상태를 그대로 두고 이것도 크기를 자르지 말고, 자, 여기는 1cm 정도 남기고 선을 제가 딱 잘라놨어요. 자, 이 상태가 되면은 저기 가시 갖고, 아, 방향이 이쪽 방향이네. 자.